이 패 삼 포크 쓰지, 쓰면 안 된대요.
Five, four, three, two, one.
그게 안 온다니까. 이 패 삼 포크 쓰지 마. 그냥 쓰지 마. 안 쓰고 해도 돼. 막패 맞춰, 막패 제발. 이 패들 일도 안 중요해 진짜. 써도 돼? 그러면 오는 거야? 안 오지 않나? 안 올 텐데 아마. 안 올 거야. 쓰지 마봐. 안 오면 쓰지 마. 무조건 쓰면 안 돼. 알 준비하죠. 넘어갈 준비하고. 본진 별이야. 본진 별이야. 아, 누가 이렇게 괜찮아. 나갈게. 블러드에 맞춰줘. 그냥 괜찮아. 이렇게 하자. 나중에 또 바꿀게. 룰은. 다음에 잡고 나서 블러드에 맞추는 걸로 할게요. 알겠죠? 내가 볼 때 블러드에 미는 게 이, 이 램드의 전부야. 그래야 쉽게 잡는 것 같아. 국제에 붙어서 딜. 항상 구체 옆에 있어야 돼. 뭔 말인지 알죠? 그 사람 거리 벌리지 마. 딱 붙어서 이동하는 거야. 집중해. 얘기했죠. 요행은 없어요. 우린 요행이 가볼 때가 됐어. 우리는. 집중해요. 밑에 봐. 관문 봐. 모일 준비하고. 바람걸음 깔아두고 바람걸음 밟고 모이자. 모이시고 네모징 봐요. 네모징. 거대한 보물 보세요. 이동하자. 왼쪽 보고 왼쪽 보고. 이거 쉬운 거예요. 가운데 깔릴 거야. 바닥 가면서 이동할 거 세포 올릴 거고 대기 쭉 가. 이동해. 네모징 보고 가는 길에 깔려 쉬워. 이거는 이 번 세포 준비하고 모이시고 바로 가면 바로 움직여. 가는 길에 깔릴 거야. 그래서 좋아요. 모이시고 이동하자. 모이시고 해골 준비. 해골 해골이 뭐야? 이동 앞으로 하고 해골이 계속 있어요. 앞으로 피했다 뒤로 갈 준비할게요. 좋아요. 피했다가 왼쪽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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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왼쪽 봐. 왼쪽 보시고 피했다가 검은 탈 준비. 자, 불 깔릴 거야. 아직 간다. 불 깔리면 삼, 이, 일 클릭 넘어가. 됐어. 바닥 봐. 바닥. 바닥 보시고 피하시고 딜. 너무 좋았어. 본인 다이하고 본인 다이하고 바닥을 다이아 쪽에 깔아야 될 거 아니야. 중요한 거 아니지만 가, 나가, 나가야지. 빨리 나가. 캐스팅 하지 말고 나가라니까 일단. 됐어요. 좋습니다. 아직 가지 말고 정말 다 살아서 최고 좋은 try, 최고 좋은 try야. 집중하자. 따라가서 있을게. 본인 개패. 이거 개패시고요. 본진 네모야. 본진 네모야. 깨자마자 탱까지. 바로 탱까지 견제. 탱까지 봐. 탱까지, 탱까지 견제. 넘어가 준비하고 다 넘어오세요. 다.
너무 좋고요. 집중하세요. 탱까지 오고 있거든. 탱까지 피할 준비하면서 사슬 쪽 외곽에 서서 탱까지 넘어, 미리 넘어오고요. 천천히 안 급해. 다 넘어와. 다 와. 너무 좋다. 잘한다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집중하고. 아직 먼저 가지마. 대기에 터지는 거 보고 가서 들어간다. 고. 구체들 더 빠르게. 좀 더 강한 구체들. 잡고 탱카시 봐. 탱카시. 탱카시 봐. 탱카시 봐. 탱카시 봐. 탱카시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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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오고. 마지막 다 넘어와. 됐어. 너무 좋아. 도발해주고. 됐습니다. 너무 너무 잘해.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좋아 지금. 이거 낸도 작가 딜 살살 넣으면서 구체 깰 준비하자. 다 넘어오시고 하서 좋아. 엠디 컷, 엠디 컷해, 컷할게, 그냥 컷할게. 엠디 컷해. 엠디 컷, 엠디 컷하고 대기, 대기. 여기 먼저 있어. 터지면 보고 갈게. 딜해. 구체딜, 구체딜 하고. 넘어가 준비할게요. 좋아. 다 오시고. 탱까지 마지막 피할 준비. 아니! 일단 가봐. 넘어가. 좋았어. 지금 타이밍 나쁘지 않거든? 좋아, 됐어. 일어날 준비하고 잇따라 해도 돼. 아, 잇따라 차라리 그냥. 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 진짜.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하는 거 없잖아, 지금. 일단 가봐. 왼쪽 봐, 왼쪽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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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침착하게 멘탈 잡아. 침착하게 이동하고. 세포 올릴 거야. 쭉 가, 쭉 가. 가는 길에 깔릴 거야. 앞에 누구니? 천천히 가, 같이 가. 이동해. 됐어. 또 가는 길에 깔린다. 문제 없어. 쭉 이동하고 됐어. 뒤로 가, 뒤로 가. 모이세요. 세포 올려주고 이동하자. 가운데 찍을 거야. 왜 죽었지? 또 죽냐, 진짜, 씨. 가봐. 모이세요. 후까지 이동해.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집중해. 위아래 이동하고 왼쪽 뚫고 가면 탈 준비. 왼쪽 뚫고 가면 탈 준비해. 더 죽지 마. 더 죽으면 안 돼요. 모이시고. 섰다 먹어. 죽지 마. 관문 탈 준비. 바닥 보고요. 아직 먼저 관문 가지 말고 됐어. 삼, 이, 일 클릭 넘어가. 부활 준비하고. 바닥 피해. 맞으면 진짜 욕한다 이거는. 다 털어. 다 털어. 다 털어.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그러다 더 주고. 본진 옆 다이아 쪽이죠. 자, 사슬 나오고 보수 준비 탱한테. 너무 좋아. 부터 내려가. 살짝 내려가야지. 나머지 올라와. 나머지 올라와. 올라와. 빨리 올라와. 본진. 아우 미친. 가봐 일단. 별로 없어 이제 가봐. 본진 역산. 본진 역산. 사실 봐. 탱 봐. 탱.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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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탱까지 보시고 다 넘어갈 준비하고. 함정 위에 깔게 됐어. 좋아. 너무 좋아. 잘하고 있어. 집중해.
자, 한 번만 더, 한 번, 한 번만 더, 제발. 한, 한 번만 더 해, 제발. 집중해, 제발. 한 번만 더 하면 잡는다. 좋아요. 다시 넘어올 준비하고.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있어요. 내려가지 마. 다시 또 내려가지고. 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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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니, 왜 다 죽는 거지? 뭐지? 죽을 게 있어, 지금. 다 가봐, 일단 올라가. 근데 역삼이야. 가봐. 괜찮아, 할 수 있어. 힐러 지어 짜내봐. 넘어가 준비하고. 천천히 오세요. 외곽에 깔고. 도발을 준비하고 됐어. 막상 잘해줘. 잡을 수 있어. 아직도 할 수 있어. 아직도 할 수 있어. 근데 밀어줘. 계속 밀어주시고. 지금 석이랑 갱생기 다 키고 버틸게. 알겠죠? 넘어가 준비하고 잘해봐. 천천히 넘어오시고 죽지마. 마지막 공딜, 마지막 공딜 준비한다. 공으로 올라갈게. 본진 올라가. 본진 올라가. 살짝 내려가고. 좋아. 바뀌었다. 집중해. 잡을 수 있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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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가, 가, 가. 자, 마지막인데 이번에 가운데 깔 거야. 가운데 깔 거야. 이번에 알겠죠? 해까지 넘어갈 준비하고. 자, 가운데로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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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도발해주고 나 나갈게. 갱생기 다, 갱생기 다 켜, 갱생기 다 켜. 갱생기 다 키세요. 밟지 마. 지뢰 밟지 마, 제발. 랜드 밀어. 잡았다, 씨발. 오케이. 이지. 존나 쉽죠? 대고 넣어줘. 아우, 진짜. 마지막에 또 왜 죽었니? 뭐야? 왜 다 무너진 거야, 이때? 힐이 밀렸어?